왜 유독 광주에서 그렇게도 잔인한 진압작전이 벌어졌을까? 그 이유는 전두환 신군부의 베트남 참전 경험 때문이었다. 이렇게 쓰여진 미국의 비밀 문서가 공개되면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미국 국방정보국이 천구백팔십 년 당시에 작성한 비밀 문건을 최근에 입수한 건데요. 어, 단독 보도한 CBS 워싱턴 장규석 특파원 직접 연결을 해보죠. 아, 장규석 기자 나와 계십니까?
네, 워싱턴입니다.
아, 그러니까 천구백팔십 년에 광주의 참상을 본국에다가 보고하기 위해서 작성한 어떤 그런 비밀 문건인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 미국의 그 국방부 산하의 그 정보기관이 하나 있는데요. 미 국방정보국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예.
그 미국은 물론 그 각국의 군사 관련 정보를 이렇게 수집하고 있는 데인데요. 어, 제가 입수한 네, 맞습니다.
디아이에이라는 곳이죠, 그곳이. 예, 예.
디아이에이고요. 에, 제가 입수한 문건은 그 미 국방정보국이 천구백팔십육 년 유월 십일일에 생산한 내용입니다.
음흠.
그 5·18 직후에 한국군 내부 동향을 보고하는 이 급 비밀 문서입니다.
예.
그 이 문서에 그 한국군 내부 정보원들의 그 진술이 주된 내용으로 담겨 있는데요.
예.
이 가운데 그 진술 중에서 한국군의 이런 동떨어지고 잔인한 처리는 군부 실세인 전두환, 노태우, 정호용이 모두 베트남전에서 실전 경험을 얻었기 때문이다라는 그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어.
그, 예, 광주에서의 대응이 훨씬 잔혹했다 하는 것은 그 당시 신군부가 광주 시민을 그 베트남 공산당, 그러니까 그 베트콩처럼 여기고 진압작전에 나섰다 하는 그 충격적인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전두환, 노태우, 정호용 이 수뇌부 전부가 베트남전에 참전한 경험이 있는데 마치 베트남전에서 베트공 다루듯이 광주 사람들을 다뤘다라는 정보 보고 내용.
네.
그러니까 본국에다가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일종의 정보 보고를 하는 거니까 이게 상당히 솔직하게 썼을 거란 말입니다. 자세하게. 거기에서 이런 내용을 담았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특이한 게 문건에 보면은 한국인에게는 공개 금지 이렇게 써 있네요.
네. 네, 그 이 급 비밀 문서라고 표시한 밑에 특별하게 그 한국 국민에게 공개 금지라는 이 문구가 한 줄 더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그만큼 뭐 민감한 내용이 담겨 있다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되고요. 그것도 그 한국군 내부의 어떤 그런 동향들이 아주 솔직하게 담겨 있었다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한국인에게는 어차피 공개가 안 될 거기 때문에 상당히 적나라하고 솔직하게 표현한 문건. 그렇다면 그 문건에서는 민, 미군에 비친 눈에 눈, 눈에 비친 이 광주는 어떤 모습이었을까?
네.
이게 궁금한 건데 저는 이 문구가 눈에 띄어요. 광주는 한국의 미라이다. 한국의 미라이. 미라이는 베트남의 마을 이름 아닙니까?
네. 네, 그 천구백육십팔 년 삼월 십육일에 미군이 그 베트남 미라이 마을에서 양민 오백 명을 학살한 사건이 미라이 학살 사건입니다.
그렇죠.
이 군인들이 마을 주민들을 총으로 집단 사살하고 가옥들을 불태우고 이런 만행을 저질렀는데요.
예.
이 문서에는 그 광주에서 벌어진 일이 이 베트남 마을에서 벌어진 양상하고 비슷했다, 이런 증언이 나옵니다.
어떤 식으로요?
그 문서에, 예, 문서에 등장하는 이 한국군 정보원이 그 광, 당시 그 광주에 대한 상황을 직접 진술을 하고 있는데요.
예. 음.
그 처음에는 광주에서 학생 시위 규모가 삼백 명 정도로 아주 작았고 또 군대를 보면은 다 도망쳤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학, 예, 한 학생 지도자가 포위된 채 재검에 찔려, 대검에 찔렸고 음. 또 도망쳤던 다른 학생들도 군인들이 추적해서 끌고 나와서 구타하고 체포했다. 또 학생을 숨겨줬던 식당 주인이 총에 맞았고 식당이 불에 탔다. 이런 증언도 나옵니다.
예.
그래서 그 이런 사건이 빈발하니까 광주 시민들이 길거리로 쏟아져 나왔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예.
결국 그 군대의 그 잔인한 대응이 광주 시민들이 시위에 참가하는 기폭제가 됐다, 이렇게 하는 증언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 무장한 폭도들 때문에 군인들이 불가피하게 대응했다 하는 그 전두환의 말을 정확하게 반박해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음. 무장한 폭도 때문에 군인들이 불가피하게 잔인해진 거다. 그러니까 선우가 어떤 거냐 하면은 무장한 그 시민들 때문이다라는 게 전두환 씨의 지금 주장인 건데, 이 미군이 본국에다가 보고한 정보 보고를 보면 그 정반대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네. 네.
처음에 학생들은 시위하다가 군인들 보면 도망쳤는데 도망치던 사람들을 대검으로 찌르니까 당연히 시민들이 분노하고 더 쏟아져 나오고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는 적나라한 이야기들, 솔직한 이야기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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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 전두환 수뇌부가 베트남전 영향을 받았을 거란 분석을 뒷받침하는 증거가 이 비밀 문서뿐만이 아닙니다. 최근에 우리나라 국과수의 분석 결과가 하나 나온 거, 나온 게 있는데 그 당시에 무장 헬기 타고 기관총 사격을 했다.
네.
이거를 과학적으로 증명해낸 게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 최후의 진압작전이 벌어졌던 곳이 그 구 전남도청이죠. 그 맞은편에 그 전일 빌딩이라고 십 층짜리 건물이 있습니다.
예.
그 당시에 일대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었다고 하는데요.
음흠.
여기 십 층에서 수십 발의 총탄 흔적이 발견됐고요. 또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이 분석해 보니까 이게 엠 육십 기관 총탄 자국이다, 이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이 총알의 각도, 또 탄흔의 이 분포를 보니까 공중에서 이렇게 정지한 상태에서 위에서 아래로 또 이 부채꼴로 좌우로 흔들면서 기관총을 쐈다, 이렇게 분석이 됐습니다.
어.
그러니까 결국 정지 비행을 하는 이 헬기 사격이 있었다 하는 건데요.
예, 예, 예.
그래서 이 광주시 오일팔 진실규명지원단이 이 군 작전 문서를 분석해 봤습니다.
예.
그랬더니 당시에 그 엠 육십 기관총 거치가 가능한 헬기는 유에이치 원 에이치라고 하는 그 이로코이즈 수송 헬리콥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로코이즈 헬기가 어떤 기종이냐면 바로 그 미군이 베트남전에 칠천여 대가량 투입했던 그런 헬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베트남전 영화 같은 거 보면 왜 헬기 타고 문 열어놓고 두두두두둑 막 쏘잖아요.
그 보시면, 예. 네.
바로 그 헬기를 타고 광주에서 사람들을 진압했다.
네, 맞습니다.
기관총을 난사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 베트남전의 그 상징과 같은 그 헬리콥터가 광주에 실전 투입됐고 또 시민들 향해서 시, 사격을 했다 하는 점이 그 신군부의 베트남전 경험과 연결해 보면 그 시사하는 바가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사실은 저희가 이제 오일팔 무렵에 그 당시 그 전대 병원에서, 전남대 병원에서, 어, 근무했었던 의사 한 분하고 인터뷰를 했었어요. 그분이 정확히 이 얘기를 했습니다.
네.
예, 병원을 향해서 헬기를 타고 기관총을 난사하면서 사라지더라.
이 얘기가 여러 가지 면에서 지금 증명이 되고 있는 건데요.
네. 많은 증언들이 있습니다. 네.
전두환 신군부가 그 비상계엄을 전국으로 확대할 때 이때도 베트남을 명, 명분으로 내세웠다. 이런 내용도 비밀 문건에 담겨 있다면서요.
네, 요거는 그 제가 입수한 미 국방정보국의 또 다른 문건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칠일에 생산돼서 미국 국방부와 국무부, 씨아이에이 등에 발송된 그 첩보 보고서인데요.
예, 예.
여기는 그 당시 한국 국방부가 각국 대사관에게 이 광주 관련 상황을 해명한 그런 자료가 담겨 있습니다.
예, 예.
이 해명 자료에 보면은 그 당시 신군부가 그 오월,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칠일에 주요 군지휘관 회의를 열고 비상계엄을 전국으로 확대하기로 결정했는데요.
음.
이 확대하기로 한 그 배경에 이대로 방치하면 국가가 베트남과 같은 운명에 빠질 것이다. 이런 우려 때문에 강력 대응에 나서게 됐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 불순한 배후 조종 세력에 의해서 주도면밀한 책동이 계획되고 있고 이대로 가면 베트남처럼 한국이 공산화될 수 있기 때문에 비상계엄을 전국으로 확대했다. 이게 신군부의 주장이었고요.
음. 예.
근데 그, 예, 아시다시피 그 비상계엄의 전국 확대는 그 김대중, 김영삼 뭐 이런 정치인들을 체포하고 국회 기능 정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신군부가 당시 그 최규하 정권을 식물 정권으로 만들고 이 실권을 장악하는 계기가 됐던 사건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종합해보면 전두환 등 이 신군부는 자기들의 그 베트남전 참전 경험을 되살려서 한국이 베트남처럼 될 수 있다 이런 명분으로 그 자기들이 집권으로 가는데 꼭 필요한 이 비상계엄 전국 확대를 이끌어냈고요.
예.
또 그 다음에 실권을 장악했던 그 찰나에 반대가 가장 격렬했던 이 광주에서의 시위를 억누르기 위해서 또 공수부대를 계엄군으로 보내서 광주 시민을 마치 베트콩 색출 작전하듯이 잔인하게 진압했다.
예.
이게 바로 그 미 국방정보국 문서에 고스란히 담긴 팩트입니다.
야, 저는 지금 들으면서 소름이 쫙 끼치네요. 어, 베트공처럼 생각하면서 광주 시민들을 베트공, 공산당처럼 생각하면서 이들을 그대로 두면 우리 남한 전체가 공산화가 될 거다라는 생각으로 그렇게도 잔인하게 양밀 학살하듯이 학살한 거다. 이런 이야기가 미국 문건에 담겨 있다.
네.
근데요, 장 기자, 이 미국의 문건을 지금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당시에 미국은 그러니까 광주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다 알고 있었다는 이야기예요.
네.
아주 속속들이.
네, 그렇습니다. 그 영화 그 택시 운전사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 영화가 이게 미국에서도 한인들 많이 사는 곳에는 지금 개봉을 하고 있어서요. 저도 지금 최근에 봤는데요.
예, 예. 그러셨어요.
그 거기 보면 그 등장인물들이 왜 군인들이 우리한테 일어나 이런 그 질문들을 여러 번 합니다.
음. 왜 군인들이 우리한테 이러는 거야?
근데 이게 제 예.
왜? 이럴 이유가 없잖아.
그렇죠. 근데 이 미 국방정보국 문서를 제가 이렇게 보다 보니까 미국은 왜 그렇게 그 신군부 광주 진압작전이 그래 잔인했는지 어느 정도 단서를 잡고 있었다 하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예. 음.
또 미국이 그 천구백팔십구 년에 그 아버지 부시 대통령이죠. 그 그때 그 팔십 년 광주 관련해서 어 광주 백서를 발간했는데요.
여기에 보면 그 비상계엄이 전국에 확대되기 나흘 전에 어, 당, 위컴, 위컴 당시 주한미군 사령관이 그 전두환 당시 보안사령관을 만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예.
이 전두환 위컴 사령관에게 학생 시위 뒤에는 북한이라는 손이 작용하고 있고 곧 남침이 있을 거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
그러니까 위컴이 북한 공격이 임박한 징후는 없다. 남침설을 반박했고요. 다음날 본국에다가 전두환이 북한 위협을 자꾸 강조하는 것은 청와대 입성을 위한 포석에 불과할 뿐이다. 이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베트남 상황을 빌미로 비상계엄을 전국으로 확대하려는 이 신군부의 계획이 사실상 정권 장악 시나리오였다 하는 점을 미국은 이미 알고 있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예. 미국이 이렇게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고 상세하게 파악하고 있었으면서 왜 전형, 왜 개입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개입하지 않고 암묵적으로 용인을 한 겁니까? 결과적으로는 용인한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광주 백서에 보시면은 저기 그 광주 그 민주화운동이 한창이던 이십이일에 오월 이십이일에 백악관에 백악관에서 그 머스키 국무부 장관 주재로 대책회의가 열립니다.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이 논의가 됐는데요.
예, 예.
그 결론은 결국 신군부에게 자제는 요청하겠다.
음흠.
하지만 질서 회복을 위해서 군사행동을 최소한 인정하자. 이런 쪽으로 방침이 정해졌습니다.
어,
그러니까 미국 측이 아무래도 이제 북한 측의 동향 이런 쪽을 좀 이렇게 어, 우려를 해서 그 광주를 빨리 이렇게 상황을 빨리 끝내는 게 좋겠다.
예.
이런 생각을 아. 갖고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요.
그래서 아마 저기 군사 작전을 하는 것도 어느 정도 좀 용인해 줄 필요가 있지 않겠냐. 이렇게 결정을 한 걸로 그렇게.
자신들의 이익을 따져봤을 때 북한 이대로 두면은 이게 북한을 자극해서 뭔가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북한을 더 신경 써서 빨리 잠재우는 게 낫겠다라는 전두환의 손을 들어줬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 처음에는 미국이 상황을 잘 모르고 있다가 그 이십일일에 그 광주 시민에 대해서 계엄군이 집단 발포한 이후에 미국이 적극적으로 이렇게 상황을 파악하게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이십이일에 백악관에서 어떻게 할 건가 논의를 했는데 결국은 군사 행동을 어느 정도는 최소한으로 하는 거는 용인을 해주자 이런 쪽으로 이제 결론이 난 걸로 그렇게 광주 백서에 나옵니다.
음. 알겠습니다. 지금 청취자 이삼육오 님 외에 많은 분들이 정말 분노가 치밀어 오른다 이런 문자를 주시는데 장규석 특파원, 이게 그러니까 미국의 팀 셔록 기자가 이 비밀 문서를 입수했고 이걸 장규석 기자가 유일하게 단독 보도를 하게 된 건데요.
네.
짧게 어떤 거 느끼셨어요?
네. 예, 그 뭐 개인적으로 이렇게 전 봤을 때는 전쟁의 후유증이 이렇게 크구나 하는 느낌이 가장 컸습니다.
음, 예, 예.
우리나라도 아니고 이 베트남이라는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전쟁이 벌어졌고, 근데 그 경험이 결국 우리나라 독재 정치의 명분으로 활용됐고, 또 광주에서 잔인한 진압이라는 형태로 이 폭력이 부활했다 하는 내용을 접하면서 저도 놀라움이 컸습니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이거 워싱턴 특파원으로 와서 이제 육 개월이 좀 넘었는데요. 여기 와서 제일 많이 들은 말이 뭐 위기론, 선제 타격론, 군사 옵션 이런 전쟁 용어들이었어요.
예, 예.
지난 사월에도 그렇고 지금도 또 뭐 북한의 아이씨비엠 발사, 또 트럼프의 또 화염과 분노 발언 이런 걸로 전쟁 우려가 가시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저는 그 위기론이 그 너무 과하게 부각되고 있다 이런 측면 생각이 들었고요. 그다음에 이런 우리나라 언론들이 이런 미국의 발언을 너무 확대 재생산하고 있다.
그렇지만 전쟁이라는 게 이렇게 큰 트라우마를 낳고 있고 또 큰 비극으로 연결된다는 거.
예. 조금 짧게, 예.
그래서 예, 전쟁은 어떻게든 막아야 된다.
음.
함부로 이렇게 군사 옵션 가능성은 얘기해서는 안 된다 하는 그런 교훈들을 제가 이번에 취재하면서 많이 얻었습니다.
그래요. 장규석 기자. 아, 좋은 취재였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CBS 워싱턴 특파원 장규석 기자였습니다.